자, 15번입니다. 마지막이네요. 자, most American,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celebrate, 기념한다, 축하한다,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말하면 추석하고 똑같은 거죠. They share a meal, 그들은 나눈다, 식사를, 음식이 나오고요. 그리고 축구를 봅니다. 그리고는 enjoy talking to each other, 서로서로 대화하는 것을 즐깁니다. 동사 3개 병렬이에요. 예. 문법은 나중에 또 하겠지만 그 기본적인 좀 하고 넘어갑시다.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 쇼핑은 is a big part of their Thanksgiving tradition as well. A big part는 한 큰 부분입니다. 뭐 중에? 그들이 Thanksgiving tradition, 그들이 추석, Thanksgiving을 보내는 전통 중에서 역시입니다. 역시 또한 역시 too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어떤 사람들은 쇼핑은 뭡니까? Thanksgiving 전통적인 Thanksgiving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 어떤 사람은 쇼핑을 많이 한다는 거죠. For many years, 여러 해 동안, 오래동안 the day after Thanksgiving, 그러니까 추수감사절 그 다음 날이 has been 되어 오고 있습니다. 입니다 하면 됩니다. The busiest shopping day, 가장 혼잡한 쇼핑 날이 of the year, 그 해에, 한 해에, 그 해에서 가장 바쁜 쇼핑 날이래요. Many stores have sales on that day. 많은 가게들이 세일을 합니다. 그날에. 왜냐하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추수감사절이니까 우리도 추석이죠. 추수감사절, 추석 전에 우리가 선물 많이 사겠죠. 근데 추석 딱 지나고 나면 사람들이 또 돈도 많이 썼으니까 안 사겠죠, 물건을. 그럼 그때 이제 남은 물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걸 막 싸게 팔겠죠. 예, 그래서 이런 날이 생긴 거예요. Many people go to the sale. 많은 사람들이 그 sales, 그 매장에 갑니다. So that, so that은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서 하면 됩니다. 그들이 돈을 절약할 수 있도록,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The shopper, 자, 쇼핑하는 사람들은 are looking for bargains. Bargains는 그냥 싸게 파는 물건을 합니다. 싸게 파는 물건을 찾습니다. This busy shopping day, 이 혼잡한 쇼핑 날은 is called, 불립니다. Black Friday라고. Black Friday 많이 들어봤죠? 중국에서는 또 뭐 광군제 그러죠. 중국도 추석 연휴 지나고 나면 광군제를 해서 막 알리바바 이런 데서 알리익스프레스 많이 팔죠.
최근에 자, 연구원들은 have noticed. 자, 알았습니다. 또 하나의 바쁜 쇼핑 날을. The day is a little different. 근데 그날은 약간 다릅니다. 붙었어요. 준부정 아니에요. 약간 다릅니다. 자, it is the busiest day of the year. 자, 그날, 이것은, 그날, 이날은 가장 바쁜 날입니다. 한 해에. The year는 한 해, 그 해 하면 됩니다. For online shopping. 누구한테? 온라인 쇼핑에 있어서. The Monday after Thanksgiving. 자, 추수감사절이 지난 추수감사절 다음 월요일을 말합니다. 월요일이 has become known as a Cyber Monday. 자, 뭐로서 알려져, has become 뭐로서 알려져 있다면 사이버상의 Monday. 이게 Cyber Monday. 이제 인터넷 쇼핑을 말하겠죠. On this day, 이날에는 점점 더 많은 쇼핑객들이 삽니다. 그들의 holiday gift online이니까 그들의 공휴일 선물로 온라인으로 공휴일 선물을 이날 산대요. 자, 블랙 프라이데이가 뭡니까? 블랙 프라이데이가 우리가 옛날에는 블랙 프라이데이죠. 자, <clears throat> 추수감사절이 지나고 그 다음 금요일에 추수감사절이 지난 첫째 금요일이 블랙 프라이데이인데 그 요즘은 뭐다? 또 Monday가 또 생겼다는 거예요. 월요일이. 이게 뭐 사이버 Monday라서 온라인으로 사람들이 물을 또 많이 산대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